안녕하세요. 잠원동 할머니입니다. 이번은요, 8월달 범띠분들의 운세를 갖고 왔는데요. 8월달 범띠분들의 운세가 참 이게 좀 그런 게요. 어흥 하다가 뒷다리 물린다 그래요. 내가 어디에서 호령을 하다가 괜히 내가 내 꾀에 내가 넘어갈 수가 있어요. 내가 제 발에 걸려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8월달에 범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뭔가 진행을 해야 돼요. 내가 뭔가 시작을 해야 돼요. 아니면 내가 여지껏 잘해왔던 게 있으면은 근데 이거를 조금만 내가 편하게 해볼까? 내 위주로 좀 바꿔볼까? 이거 내가 조금만 하면 될 것 같은데? 나서지 마세요. 내가 어디에 나섰다가 괜히 내 탓이 돼요. 저 사람이 그랬어요. 이러면서 괜히 내 발에 내가 넘어갈 수가 있으니 최대한 8월 한 달에는 나를 조금만, 아무리 내가 잘났어도 나를 조금만 숙연하게 숙이세요. 그래놓고 나면 이 8월 한 달만 그래도 내가 조금 숨고르게 하고 나서 9월 달에 빵 터트리고 나시면 오히려 더 괜찮으실 거라 그래요. 특히나 초년의 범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 그게 있네. 내가 앞에 서지 마세요. 내가 개인이 뭔가 총대를 메고 뭔가를 으쌰으쌰 해. 그럼 개인이 저 사람이 주동자예요. 저 사람 때문에 우리가 다 이렇게 됐어요. 이러면서 개인이 몰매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내가 하던 거, 내가 여지껏 해왔던 것만 유지를 하셔도 충분히 좋은 달이 되실 거라 그래요. 특히나 내가 직장 생활을 하시는 중년의 범띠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그거 있잖아요. 뭔가 기획을 하거나 뭔가를 해야 돼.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그런 거 되게 많잖아요. 내가 뭔가 진행을 할 때에 있어서 괜히 내가 막 이렇게 이렇게 할까요? 파이팅 넘치게 내가 이렇게 할게요. 뭐 파워 MBTI E가 돼. 아니요. 차라리 그냥 I로 지내세요. 차라리 내가 어디에 그냥 물 흐르듯 술에 숨 탄 듯 물에 물 탄 듯 근데 내가 뒤에서 백업만 할게요 하고 넘어가시는 게 오히려 나의 값어치를 더 올리는 달이 되실 거라 그래요. 근데 특히나 장사를 하시거나 사업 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근데 또 이분들은 다르다? 내가 주관이 돼야 돼요. 내가 정말 뒷다리를 물릴지언정 어흥 하셔야 된다 그래요. 그래놓고 나야 내가 속 시원하고 그래놓고 나야 내 사람들이 몰려서 나를 더 띄워줄 거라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개인이 주눅 들지 마시고 내가 뭔가 이렇게 해야 돼. 내가 뭔가 장사를 하시거나 뭐 사업을 하시거나 내가 뭐 칼같이 결정을 해야 돼. 내 주관대로 밀고 나가세요. 그러면 뒷다리가 물릴지언정 그래도 나는 제왕으로 남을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내가 할 수 있는 범주 내에서 무조건 못 먹어도 고 하셨으면 좋겠다 그래요. 특히나 노년의 범띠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조금만 화 좀 삭히세요. 조금만 내가 뭔가 칼같이 뭔가를 끊어내야 돼. 한 번만 더 생각하세요. 내가 무언가에 있어서 뭔가 진행을 해야 돼. 한 템포만 쉬었다가 진행을 하시고, 내가 뭔가 말을 뱉어야 돼. 한 번만 더 내 뇌리에서 생각을 하고 뱉으셨으면 좋겠어요. 괜히 내가 뒷다리 물리면 이게 정말 괴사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심하시고 넘어가시는 달이 되셨으면 좋겠다 그래요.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사업, 영업, 뭐 장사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제외하고 내가 괜히 어흥했다가 뒷다리 물릴 수가 있으니 최대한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반대로 영업하시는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장사하시는 분들 무조건 고하세요. 그래놓고 나면 나에게 있어서 길하게 다가올 수 있는 달이 될 수 있을 거라 그래요. 이상 잠원동 할머니였고요. 혹시라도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세요.